안녕하세요. 어도비 공인 전문가 GATEDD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원빈의 대표작이죠. 맥심 T.O.P 광고에 나오는 텍스트 네온 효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전에 패스를 이용해서 네온 라인 효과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강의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글씨에 네온 효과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존 광고를 보면 글씨의 외곽 라인을 따라 빨간색 네온이 빛나고 있는데요. 라인 바깥쪽으로도 빨간색이 번져 보이고 라인 안쪽에 가장 밝은 부분은 좀 더 하얗게 빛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면 이 밝은 흰색 부분이 전체적으로 균일한 게 아니라 그 중에서도 좀 더 밝은 부분들이 랜덤하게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작업을 시작해 볼까요? 먼저 샘플 파일을 열고 배경을 만들기 위해 layer 패널의 Adjustment layer 중 Hue Saturation을 선택합니다. 나중에 이 배경 이미지에 네온이 비쳐서 네온과 같은 색으로 보여야 합니다. 자, 그래서 배경을 한 가지 색으로 표현하기 위해 Property 패널에서 Colorize를 선택하고 슬라이드를 조정해서 원하는 색을 만듭니다. 여기서는 cyan에 가깝도록 조정하겠습니다. 그리고 layer 이름도 cyan으로 변경하겠습니다. 나중에 이 layer에 사용된 색을 또 쓰기 위해서 layer 패널에서 조정 layer의 썸네일을 클릭하고 tool 패널의 Eyedropper tool로 원하는 지점을 클릭해서 전경색으로 가져옵니다. 자, 그리고 다시 Adjustment layer 중 Hue Saturation을 선택합니다. 이 layer는 배경을 어둡게 하는 역할을 할 건데요. Property 패널에서 Saturation과 Lightness를 조정해서 배경을 어둡게 바꾸고 layer 이름은 Shadow로 변경하겠습니다. 이제 글씨를 쓰기 위해 Horizontal Type Tool을 선택하고 옵션 바에서 폰트와 크기 등을 지정해서 글씨를 씁니다. Control T로 크기를 좀 더 키우고 Move Tool을 선택해서 캔버스를 기준으로 가운데 오도록 정렬합니다. 이제 이 글씨를 path로 바꿔야 하는데요. 이 네온의 특징 중 하나가 끊어지지 않고 한 번에 이어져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글씨를 path로 바꿔서 수정을 해야 합니다. Layer 패널에서 Type layer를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Create Work Path를 선택하면 기존 글씨와 같은 모양의 Work Path가 생성된 걸 path 패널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Work Path를 저장하기 위해 더블 클릭해서 원하는 이름으로 저장합니다.
자, 그리고 layer 패널의 type layer는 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의 O자를 보면 가운데를 잘라서 왼쪽은 잇고 오른쪽은 끊어져 있죠. 자, 이렇게 path를 수정하려면 먼저 path를 선택해야 합니다. Tool 패널에서 Direct Selection Tool을 선택하고 드래그해서 path를 선택합니다. 자, 이제 정확하게 수직 방향으로 path를 자르기 위해 컨트롤 R을 눌러 ruler를 표시하고 왼쪽 ruler에서 드래그해서 수직 가이드를 위치시킵니다. Pen Tool을 선택하고 이 수직 가이드와 path가 교차하는 부분에 마우스를 두면 마우스 포인터에 더하기가 표시되는데요. 이때 클릭하면 path상에 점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아래쪽에도 점을 하나 추가합니다. 이제 컨트롤 R을 눌러 ruler를 숨기고 컨트롤 세미콜론으로 가이드도 숨깁니다. 다시 Direct Selection Tool로 지워야 하는 선을 선택하고 Delete를 누르면 해당 선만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제 끊어진 왼쪽 path를 다시 잇기 위해서 Pen Tool을 선택하고 위에 점과 아래 점을 클릭하면 다시 연결할 수 있는데요. 자, 근데 보다시피 정확하게 직선으로 path가 만들어지지 않죠? Direct Selection Tool로 해당 점을 선택해보면 양 끝에 나와 있는 핸들이 보이는데요. 이 핸들을 조정해서 직선으로 똑바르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끝에 방향점을 그냥 드래그하면 양쪽의 핸들이 모두 움직여서 다른 부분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자, 이럴 경우에 Direct Selection Tool에 Alt를 누르고 원하는 방향점을 드래그하면 한쪽 핸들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핸들을 조정하게 되면 이후에 다시 핸들을 조정할 때는 Alt를 누르지 않고 그냥 드래그해야 합니다. 자, 아래쪽 점도 같은 방법으로 조정해서 path를 직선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제 N자도 볼까요? Direct Selection Tool로 N자를 선택하고 Pen Tool로 자를 부분에 점을 추가합니다. 다시 Direct Selection Tool로 선만 선택해서 Delete를 누르면 해당하는 선만 삭제할 수 있습니다. 빈 공간을 클릭해서 path 선택을 해제하겠습니다.
자, 이제 layer 패널에 새 layer를 추가하고 네온으로 이름을 변경하겠습니다. 이 layer에 실제 네온을 그릴 건데요. 자, 앞서 수정한 패스를 따라 브러쉬로 선을 긋기 위해서 tool 패널에서 brush tool을 선택해서 옵션 바에서 원하는 값으로 설정을 미리 해놓아야 합니다. 자, 여기서는 브러쉬 크기 육십 픽셀에 hardness는 백 퍼센트로 해서 가장자리가 선명하게 그려지도록 하겠습니다. 전경색은 앞서 지정해 놓았던 cyan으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제 path 패널로 가서 패스를 선택하고 하단의 버튼 중에 왼쪽에 두 번째 버튼을 누르면 패스를 따라 현재 설정해 놓은 브러쉬로 그려지게 됩니다. path 패널의 빈 공간을 클릭해서 선택 해제하겠습니다. 자, 이제 네온 layer에 Layer Style을 적용해야 하는데요. 자, 일단 네온이 바깥쪽으로 빛을 내야 하기 때문에 Layer Style 중 Outer Glow를 선택합니다. 하단의 리셋 버튼으로 초기화시켜 놓고 먼저 컬러를 네온색인 전경색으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사이즈와 spread slider로 바깥으로 퍼져나가는 정도를 조정합니다. 이제 네온 라인 안쪽에 밝게 빛나는 하이라이트를 만들기 위해서 Inner Glow를 선택합니다. 마찬가지로 리셋 버튼으로 초기화시켜 놓고 라인의 가장자리가 아닌 가운데서부터 빛나게 하기 위해 소스를 센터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사이즈와 range를 조정해서 빛이 나는 범위를 설정하고 효과를 높이기 위해 마지막에 opacity를 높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Layer Style로 네온 효과를 만들어 봤는데요. 가운데 밝게 빛나는 Inner Glow 부분이 너무 일정하게 효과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랜덤하게 바꿔보도록 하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 Inner Glow Layer Style에 마스크를 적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상태로 Layer Style에 마스크를 적용할 수는 없기 때문에 effect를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Create Layer를 선택합니다. 그럼 Layer Style이 모두 일반 layer로 분리돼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자, 물론 화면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Inner Glow에 layer mask를 추가하고 메뉴바 Filter, Render에 Cloud를 선택합니다.
Layer mask를 Alt 클릭해서 마스크만 보게 되면 흰색과 검은색으로 구름 모양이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layer thumbnail을 선택해보면 Inner Glow에 보이는 부분보다 가려지는 부분이 좀 더 많은 것 같죠? 자, 그건 마스크에서 흰색보다 검은색 부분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다시 layer mask를 선택하고 메뉴바 이미지에 Adjustment 그리고 레벨로 가서 오른쪽 슬라이드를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마스크를 밝게 만들어주면 Inner Glow 부분이 좀 더 많이 보여지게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네온에서 나오는 빛이 벽에도 묻어나야 합니다. 자, 그래서 숨겨놨던 type layer의 T자 아이콘을 컨트롤 클릭해서 선택 영역으로 불러오고 어두운 효과를 만들었던 shadow 조정 layer의 마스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검은색으로 선택 영역을 채우면 되는데요. 만약 배경색이 검은색이라면 컨트롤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되겠죠. Select에 Deselect로 선택 해제하겠습니다. 이 layer의 역할이 배경 이미지를 어둡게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마스크에서 검은색으로 칠한 부분은 해당 효과가 적용되지 않아서 그 부분만 밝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빛이 퍼져야 되는데 지금은 글씨 안에 너무 갇혀있는 모양이라 이건 좀 부자연스럽죠. 마스크를 더블 클릭하면 Property 패널이 표시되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feather 값을 높여서 마스크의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면 빛이 퍼지는 것과 같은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만약 포토샵 버전이 낮아서 Property 패널이 없다면 마스크에 Gaussian Blur 필터를 적용해서 비슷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패스와 Layer Style을 이용해서 텍스트의 네온 효과를 적용해 보았습니다.